안녕하세요. Rock's Easyweb의 김동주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면에 있는 것처럼 왼쪽으로 계속해서 무한대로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이 애니메이션은 재귀 함수의 일종인 requestAnimationFrame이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좀 더 심플하게 구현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w3schools 확인을 해볼 건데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멈추는 것까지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합니다. 함수에 대한 쓰임새, 간단한 쓰임새를 확인하기 위해서 w3schools 확인을 해볼게요. 자, 키워드로 w3schools request animation frame 이라고 했고요. 첫 번째 검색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서 전체 화면으로 볼게요. 자, example 되어 있고요. mydiv 요소를 변수로 하고 있고 left position 이라는 값을 0으로 해놨네요. move div라는 함수에는 인수로 timestamp를 매개 변수로 넘겨주고 있는데 안에서 걔를 특별히 쓰고 있진 않네요. 그리고 함수 요 request animation frame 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지금 작성한, 지금 정의한 move div라는 함수를 다시 한번 호출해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뺑뺑이 돌게끔 재귀 함수처럼 작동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move div니까 move div에서 div가 여기 add adiv라는 요 녀석이겠네요. 그죠? 얘의 스타일의 left 값을 바꾸는데 계속해서 이 함수가 실행될 때마다 left 값이 5씩 늘어나게 돼 있네요. 복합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5씩 늘어나게끔 돼 있으니까 이 요소가 계속 오른쪽으로 가겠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Try yourself 해보시면 지금 여기 있던 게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하단에 보시면 스크롤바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따라가 보면 지금 열심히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left 값을 5씩 늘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저게 무한대로 저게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저 조건을 이용해서 한 500픽셀 정도만 이동하면 다시 처음부터 이동하게끔 바꿔볼까 해요. 자, 여기 전체 코드를 복사해 가지고 예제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운받으신 예제 Silver 회원 폴더에서 다운받으신 거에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그대로 붙여넣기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지금 exercise에다가 넣어봤고요. exercise를 라이브 서버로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오른쪽에서 무한대로 제곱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끝까지 내가 멈추라고 하지 않는 이상 계속 가겠죠? 자, 이 조건문을 작성해서 500픽셀 정도까지 가면 멈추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말입니다. If left의 pos의 값이 만약에 500과 같다라고 한다면 left pos의 값은 다시 0으로 초기화해라 라고 추가해 봤습니다. 브라우저 화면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500으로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저거를 응용해서 저는 이제 어떤 걸 만들어 보겠다라는 거냐면 앞서 완성본처럼 이런 걸 만들어 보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왼쪽으로 가는데 지금 아이템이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있어요. 5번까지만 HTML이 있고 요게 끝까지 가는 타이밍에서 다시 초기화해서 예, 여기 1번을 제가 이제 복사해서 여기 오른쪽 끝에 붙일 거거든요. 그게 이렇게 왼쪽으로 계속 들어오는 식으로 구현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샘플 다운받으신 거에는 html 구조와 CSS는 작성이 돼 있어요. 해당 부분 간단히 설명하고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 파일을 보도록 할게요. 샘플 파일에서 지금 text animation loop라는 HTML을 보고 있고요. 편의상 CSS와 JavaScript HTML을 한데 다 몰았습니다. 자, 스타일 보기 전에 HTML 구조를 보면 애니메이션 안에는 리스트가 이렇게 5개가 있어요. 자, 저렇게 5개가 있는데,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지금 피그마에서 새롭게 지금 들어온 figma 슬라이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리스트 5개를 만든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브라우저 화면을 일단 가정을 해볼게요. 브라우저 화면이 일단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앞서 아이템이 5개가 있었거든요. 5개를 일단 배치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 하나 만들고 거기다가 글씨도 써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1이라고 했고 얘를 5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하면 5번 이렇게 반복을 해줬고요. 2번, 3번, 4번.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고 브라우저 화면은 여기까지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스크립트를 통해서 얘 복사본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자, 이거의 복사본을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만들 거란 말이에요. 자, 이러고 앞서 우리가 W3schools 예제를 봤듯이 글씨가 왼쪽으로 이 둘을 한꺼번에 요만큼에서 천천히 천천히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움직여서 여기까지 오면요. 여기까지 오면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 걸 다시 한번 반복하게끔 해주면 그러면 얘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다가 또 뒤에 복사본을 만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번 복사본 해놓고는 다시금 처음부터 지금 순간 여기 있던 게 이제 사용자가 모르는 사이에 여기에 0이 여기에 오면 다시 얘들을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해놓고 다시 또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오는 애니메이션이 작동을 하는 거고요. 또 여기에 들어오면 다시 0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아이템 1부터 여기에 도달하면 또 아이템 1부터 반복되게끔 그렇게 스크립트를 짜보겠다는 겁니다. 앞서 텍스트가 이렇게 들어왔던 거랑 똑같아요. 자, 그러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지금 브라우저 너비가 어떻게 됐든 간에 이 너비에 딱 5등분해서 배치가 되게끔 할 거예요. 5등분 배치되는 거는 스크립트를 통해서 여기 하나의 브라우저 너비를 계산하고 그리고 요거 개수 계산해서 다섯 개로 나눴을 때 그러면 아이템 하나의 크기 몇이니? 라고 해서 얘들의 너비를 지정할 거예요. CSS에서는 일단 아까 클래스명 애니메이션 있었으니까 애니메이션의 요소를 애니메이션 안에 자식 요소를 가로 배치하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에 display flex가 있겠죠? 볼까요? 애니메이션의 display flex 얘 left 값을 바꿀 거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li에는 뭐 그냥 폰트 사이즈랑 테두리랑 그런 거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스크립트로 가서 변수들을 잡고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또 한 가지, 이게 계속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서 완성본 좀 다시 볼게요. 자, 완성본을 보면 제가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멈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함수 request animation frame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왼쪽으로 가는 걸 해봤단 말이에요. 그거를 멈추는 거 또 일단 함수를 이용해서 잠깐 연습을 해보고 다시 본 예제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W3schools 에서 썼던 거 그대로 다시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아까 엑서사이즈에다가 제가 만들어 놨었지 않습니까? 얘 다시 한번 보면 브라우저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오른쪽으로 계속 움직이는데 이게 무한 반복할 거거든요. 자, 이 무한 반복하는 걸 저는 한 다섯 번만 반복한 다음에는 그만해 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자, request animation frame을 멈추는 방법은 cancel animation fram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얘 다섯 번 하면 멈추는 거 일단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섯 번을 카운트 할 수 있어야 되니까 변수를 하나 만들까요? 카운트 해서 0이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얘를 멈추려면 지금 이 녀석을 멈춰야 되는 거거든요. 마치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 우리가 set interval이나 set timeout을 일정 시간마다 할 일 또는 시간을 한번 재서 할 일 할 때 걔를 멈출 때 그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이 있어야지 멈췄던 것처럼 지금 앞서 cancel animation frame이라고 하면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얘한테다가 이름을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서 이름을 이렇게 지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름을 지정하고 횟수를 카운트한 다음에 그 횟수가 내가 지정한 것보다 많다라고 한다면 멈추려고 하는 거예요. 자, 멈추려고 할 때 여기에서 설정되어 있던 이 녀석을 멈추기 조금 더 편하게, 물론 여기 안에서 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작성을 하고 안 되면 요 함수를 전역 변수로 바꾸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left 값을 한 번씩 바꿀 때마다 카운트를 일씩 올려볼게요. 카운트를 500픽셀까지 간 다음에는 카운트를 일씩 올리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0에서 1에서 2, 3 이런 식으로 늘어날 거고 만약에 if count가 뭐와 같다면 3과 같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멈추자. cancel animation frame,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 애니메이션 해서 멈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브라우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잘 멈추고 있네요. 세 번 반복하고는 멈추고 있어요. 자, 같은 함수 안에서 지정된 요 변수명을 해제하는 거니까 전역 변수로 바꿀 필요 없이 여기 안에서 해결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멈추는 것까지 봤으면 다시 우리 본 예제로 가봅시다. 자, 그럼 저도 이제 일단은 왼쪽으로 쭉 해서 무한으로 이동하는 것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hover 예제에서 마우스 올렸을 때 멈추는 걸로 응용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얘부터 볼까요? 자, 앞서 애니메이션들은 이제 가로 배치 되게끔 돼 있었고 이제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왼쪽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부터 만들어 볼게요. 제가 요거 아까 이 li의 너비가 지정되어 있지 않았었거든요. li의 너비를 지정하려면 본문 브라우저의 너비가 몇인지 확인하고 그거에 예, 5개 해서 5분의 1로 해줘야 되는 거니까 body의 너비부터 변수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할게요. Body를 선택하고 body의 너비, 클라이언트의 width 해서 너비를 확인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마우스 올렸을 때 멈출 거냐면 애니메이션, 클래스명 애니메이션에 마우스 올렸을 때 멈출 거니까 애니메이션도 변수로 잡을게요. 리스트의 부모라고 해서 그냥 parent라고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수로 잡고 여기 있는 것들 우리가 개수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얘들도 변수에 잡을게요. Items라고 하고 parent 안에서 찾으면 되니까 멀리 찾을 필요 없이 query selector all 해서 여러 개니까요. query selector all 칠게요. query selector all 해서 li를 찾으면 되겠죠. 그리고 그거의 개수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으니까 아이템의 count 해서 개수를 구할게요. 자, 그러면 개수를 구했으면 제가 누구의 너비를 구하려고 이렇게 했냐면 요거 하나하나의 너비를 구하려고. 그러면 아까 body width에 5분의 1이니까 요 다섯 개를 나눈 걸 요 하나하나의 아이템의 width라고 할게요. 아이템 하나하나의 너비는 body를 item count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하나의 너비가 나올 거고 그 너비를 이제 얘들한테 지정을 할 건데 어차피 얘들마다 할 일을 해가지고 제가 얘를 복사본을 앞서 제가 피그마에 그림을 그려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복사본을 오른쪽에다 이렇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앞서 우리가 피그마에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오른쪽에 복사본 5개가 만들어지게 할 거예요. 자, 어떻게 복사를 할 거냐면 여기 있는 거 얘 복사해서 이 요소 애니메이션의 내용의 뒤에 붙일 거고요. 이거 복사해서 여기 아이템 1이 붙은 다음에 여기 뒤에 붙게 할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복사해서 여기에 붙이고 얘를 복사해서 여기 뒤에 붙이고 기존의 내용의 뒤에 붙이는 게 append child를 이용해서 할 수 있으니까 복사해서 넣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items마다 할 일이 있는 거죠? 그럼 복사본을 생성해 볼게요. 복사본을 생성하면서 너비도 지정할게요. 너비도 하나하나의 너비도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items마다 할 일 for each로 쉽게 갈게요. 자, 하나하나는 아이템으로 바뀌었고요. 그러면 일단 아이템의 너비를 먼저 지정하겠습니다. 밑에 backtick을 이용해서 앞서 우리가 아이템의 너비 이렇게 있었고요. 픽셀 해서 하나의 너비는 지정해 줬고 그 다음에 복사본을 만들게요. Clone item이라고 할까요? Clone item이라고 하고 아이템에 얘를 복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저걸 복사하는 걸 clone node에 true라고 하면 해당 요소를 복사할 수 있고요. 복사본을 제가 clone item에 담았어요. 그러면 clone item에다가 복사본과 원래본을 구분할 용도로 클래스명도 추가해 볼게요. 뭐 클래스명으로 우리가 CSS를 작성하는 건 아니지만 누가 원본이었고 누가 복사본이었는지 알 수 있게끔 얘한테다가 클래스명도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Clone이라고 해서 클래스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고는 앞서 여기 애니메이션의 내용의 뒤에다가 붙이는 거니까 애니메이션의 append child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의 내용의 뒤에다가 여기에 복사본 clone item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브라우저 화면 확인해 볼게요. 자, 복사본을 생성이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브라우저 화면 봅시다. 자, 그러면 검사해 보시면 이렇게 해서 복사본이 원본이 5개가 있고 그 다음에 복사본은 좀 전에 제가 클래스명 clone 넣었으니까 화면처럼 나오고 있어요. 하나하나의 너비가 384라고 나와 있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가 부모한테서 flex로 해서 있었기 때문에 몇 개가 됐든 간에 절대로 여기 안에 이 아래로 내려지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의도상으로는 얘가 5개 나와야 되는데 지금 10개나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얘의 너비는 제가 지정을 했지만 이 너비가 지금 이 10개를 포함할 수 있는 정도로 너비가 길지가 않거든요.
요거 이 5개 곱한 게 1920 정도일 텐데 지금은 그거의 2배 정도로 늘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누구의 너비도 늘려줘야 되는 거냐면 복사본까지 포함해서 12개, 아니 복사본까지 포함해서 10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부모인 애니메이션 얘의 너비도 늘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사본을 생성한 다음에 부모의 너비를 넓혀줄 거예요. parent의 너비를 수정합니다. 10개를 다 포함할 수 있게끔 너비를 설정할 거예요. 자, 너비 설정은 앞서 여기 parent의 스타일 얘 너비를 지정하는데 그 너비는 parent의 너비는 그림 다시 보면 이 너비의 2배면 되거든요. 얘까지 들어오게 할 거니까 얘의 너비의 2배라고 해서 아까 부모의 너비의 2배로 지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 body의 너비의 2배 해서 픽셀로 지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제 5개씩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기본 세팅은 끝난 거고 우리는 이제 얘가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left 값을 바꾸겠대요. 자, 앞서 CSS를 보면요. 얘 left 값이 바뀌게 CSS가 짜 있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left 값이 있었고 얘 left 값이 이제 마이너스로 바뀌도록 할 거니까 그 자리에 있으면서 left 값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포지션이 relative가 돼 있었던 거고 얘가 왼쪽으로 삐져나가면 body 입장에서는 스크롤바가 생길 건데 그래서 body에 overflow hidden이 있어요. 그래서 overflow hidden 또는 뭐 x축으로만 넘칠 거니까 overflow x에 hidden 해서 하셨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넘치게끔 돼 있었고, 자, 그러면 얘 left 값을 바뀌도록 스크립트를 짜보도록 할게요. 자, 수치를 조금씩 뺄 거니까 변수명을 하나 잡아볼게요. 현재의 left 값. 현재 left 값을 구하는 이유는 이 값이 우리가 지정한 값보다 넘치면 다시금 초기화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몇씩 뺄지 변수명도 잡을게요. 그걸 speed라는 변수에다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t 얘는 바뀔 일이 없으니까 상수로 해서 만들게요. speed는 3이라고 해서 30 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걸 이용해서 움직이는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animate slide라고 할까요? 자, animate slide라는 함수를 작성하고 있고 얘가 실행될 때마다 이 current left 값을 마이너스로 바꿔서 얘가 왼쪽으로 가게끔 할 거니까 복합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몇씩 빼겠다고요? 앞서 설정한 스피드 값씩 빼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작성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할 수 있다라고 했냐면 이제 이 값을 이용해서 우린 누굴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parent를 움직이려고 하는 겁니다. 애니메이션, 클래스명 애니메이션 left 값을 바꾸려고 하는 거니까 스타일의 left 해서 요거만큼 계속해서 왼쪽으로 이동해 라고 해서 픽셀로 해야 되니까 backtick으로 해서 변수명 예 하고 픽셀만큼 이렇게 이동해 라고 하고 이걸 계속해서 반복해 라고 하려면 requestAnimationFrame 이라고 하고 이 애니메이션 이름을 다시 여기에 넣어서 얘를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게끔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 슬라이드라는 함수가 이 페이지가 load 되자마자 실행될 수 있도록 window가 안에 있는 컨텐츠를 모두 load하면 그러면 얘 할래? 라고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작성하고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자, 보시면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고 저 이동되는 거 지금 멈추지 않아요. 멈춘다고 한 적 없으니까요. 자, 계속해서 아이템 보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멈추지 않고 계속 가요. 제가 여기 기존의 복사본에 1번이 보일 때 멈추고 그 다음에 다시 재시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해당 부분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쨌든 지금 요소 검사를 해보면 계속해서 left 값을 빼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 left 값이 몇일 때 다시 한번 얘를 재실행할 수 있어야 되냐면 요거의 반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지금 얘가 19인치 기준으로 했을 때 1920이었으니까 원래 우리가 열자마자 본문의 너비 있었잖아요. 그 너비만큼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1920이 되면 그러면 다시 실행해 라고 해서 여기까지 보였을 때 이게 다 얘가 다 이동하고 얘가 보이는 타이밍에 그때 몰래 left 값을 0으로 다시 바꾸고 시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건을 이용해서 앞서 우리가 얘를 우리가 조건을 이용해서 500픽셀 했을 때 다시 거기서 시작해 라고 했었던 것처럼 조건문을 작성을 해볼게요. 네, 애니메이션 슬라이드에다가 조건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이 조건이 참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current left 값은 다시 0부터 할래? 라고 해서 0으로 초기화를 해줘야 된대요. 그러면 언제 초기화를 해줘야 되는 거냐면 앞서 body의 너비요. 1920보다 크면요. 누가? 얘 값이 current left 값이 1920보다 크면. 자, left 값을 보면 그냥 수치로 해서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게 혹시나 브라우저의 배율에 따라서는 소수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math에서 absolute 해서 요거를 지금 마이너스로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current left 값이 마이너스 1920인데 그걸 양수로 절대값으로 바꾸기 위해서 Math의 absolute를 썼어요. 그리고 current left 이러면 이제 1920이 됐을 거고 얘가 뭐보다 크면요? 본문의 너비, 우리가 최초에 열자마자 본문의 너비가 body의 width라는 변수명이 있었으니까 그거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다시금 0으로 바꾸고 재실행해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저장하고 다시 볼게요. 자, 예제 새로 고침해서 보고 있고요. 자, 지금은 여기 원본의 5번이, 여기 원본의 5번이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건 이제 복사본의 1번이죠. 복사본의 1번이 왼쪽에 딱 다다르는 순간 우리 모르게 어떻게 된 거예요? left 값이 0으로 바뀐 겁니다. 제가 좀 전에 이 복사본의 1번에다가 이렇게 선택했잖아요. 저 복사본이 지금 복사본이 아니라는 거죠. 딱 도달했을 때 다시 원본의 1번이 보이고 있는 거예요. 검사도 다시 개발자 도구에서 검사를 해보면 요게 수치가 잘 보세요. 1920이 됐을 때 다시 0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사본의 1번 요거요. 복사본의 1번, 요 1번이 여기에 다다르는 순간 다시 0으로 짠 바뀌어서 되고 있어서 사용자는 어? 계속해서 왼쪽으로 가네? 라고 알 수 있게끔 그렇게 느끼게끔 스크립트를 짠 거예요. 자, 그러면 앞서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으로는 얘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멈추는 거, 앞서 얘를 세 번 한 다음에 멈추는 거를 우리가 cancel animation frame이라는 걸 이용해서 했던 것처럼 얘한테도 그걸 적용하면 되겠죠. 자, 얘한테 마우스 올리면 올렸을 때는 cancel하고 나가면 다시 시작하고, 자, 다시 시작할 수 있으려면 좀 전에 스크립트가 함수로 돼 있으면 편하겠죠. 여기 이 자체가 함수로 다시 돼 있어서 start animation이라는 함수에다 넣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는 저장하고 전체를 복사해서 hover에다가 뒤집어 씌웠어요. hover에다가 뒤집어 씌운 다음에 hover에서는 올라갔을 때 멈추는 걸로 완성할게요. 자, 지금 제가 복사해서 옮겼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start animation을 작성해 볼게요. 자, start animation이라는 함수가 작동하는데 앞서 엑서사이즈에서 보면 멈출 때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 cancel animation frame이라고 하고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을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그 이름은 이렇게 해서 지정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얘가 우리는 어디에 있었냐면 여기 이 안에 이렇게 있었어요. 자, 근데 우리는 이제 밖에서 걔를 제어할 수 있으려면 요거를 변수에 담아야 되는데 그 변수명이 전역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맨 위에 올라가서 미리 이름을 만들고 올게요. 애니메이션이라는 이름을 미리 만들어서 쓰겠다라고 해서 전역 변수로 등록을 하고 그러면 그 애니메이션에다가 requestAnimationFrame 얘를 할당을 했어요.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start animation function 다시 한번 작성해 볼게요. hover에다 작업하고 있었죠? hover에서 다시 애니메이션 전역 변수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 헷갈리니까 다른 건 좀 닫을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request animation frame을 앞서 생성한 애니메이션이라는 변수에 할당을 해주고, 그리고 만약에 이 애니메이션이 실행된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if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이 실행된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애니메이션 실행할까? 라고 해서 animate 요거 우리는 애니메이션이 얘였죠. 얘를 실행해서 애니메이션이 실행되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에 stop도 만들어 볼게요. stop 똑같은 포맷으로 해서 stop animation 이라고 해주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멈추는 거 아까 어떻게 했냐고 했냐면 멈추는 건 cancel animation frame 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 얘가 실행되고 있으면 이라고 해서 실행되고 있으면 여기에 값이 있을 거고 값이 있다라고 한다면 cancel animation frame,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이 애니메이션 이었습니다. 그러고는 애니메이션이 이제 없다. 애니메이션을 빈값으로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래야 안전하게 리셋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작 애니메이션, 멈추는 애니메이션 함수를 만들었으니까 앞서 제가 이제 마우스를 올렸을 때 멈추는 거였죠? 그러면 누구한테 마우스를 올리는 거였냐면 parent, 요 클래스명 애니메이션의 마우스가 들어가면 이라고 할게요. 얘한테 add event listener 마우스가 들어가면 엔터. 그러면 함수 stop animation 함수가 실행되면 되겠고요. 똑같은 포맷으로 마우스가 떠나면 leave, 그러면 다시 시작해라 start animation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브라우저 화면에서 라이브 서버를 확인해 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멈추고 마우스가 나가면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되는 재개 함수와 유사한 request animation frame과 그걸 멈추는 cancel animation frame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무한 반복되는 슬라이드를 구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